어, 이게 비교가 되고
꼭 면장갑 착용하시고 뜨거우니까요. 네, 문 열고 이십 분.
자, 시간, 시간. 삼 분 남았어. 이렇게 응, 오케이, 오케이, 됐어.
끝까지, 끝까지 일자로 쭉. 예. 문 조금만 열어놓으세요. 밑에 물통. 아까 조금, 예, 공기 순환 들어가요. 요 기름은 이리 다 빠지는 거예요. 봐, 물통 봐보세요. 기름 허옇죠? 예, 온도가 높. 예, 기름 쫙 빠져. 숯불 안 빠지고. 깔끔하게 위생적으로.
이거 하루하루 비워줘야 되겠네.
그러니까 이제 퇴근할 때에 물 채워놓고, 물을 아까 정도 채워놓고 문 다 닫고 퇴근하시면 돼요. 그러면 출근해가지고, 그러니까 출근해가지고 이거 제가 다 털어서 일부 옆에 좀 남고 그러잖아요.
기름 버려야 될 거 아닙니까?
네. 그러면 집게 같은 걸로 하단 물통에 모아, 모아가지고 물 둔 거 여기다가 재를 모아서 화단이라든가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버리기만 하면 돼요. 이것만 청소만 해주면 돼요. 빼가지고. 예, 아침 출근해서.
출근할 때 그냥 문 닫아놓고 가면 위험하지 않습니까? 둘이 살아있는데.
음.
아니, 이거는 저 반찬통인데 그거
예, 그걸로 그렇게 하면 돼요.
밑에 물이 있는 게 고기가 맛있어.
꺼내 상태 한번 봐보세요. 이렇게 연기가 좀 난다고 하면 옆으로 벌려서 봐보세요.
몇 분 됐어요? 상인 몇 분 됐어요? 아니, 상인 거 있다니까, 안 상인 몇 분입니까?
이 분 오십육 초 정도 있어요.
이분 오십 삼 분 했네. 삼 분 했네. 삼 분 했다, 이거. 빼라. 그래, 그래, 그래.
더 한다고 아까 같이 막 탄다고 그랬잖아요. 좀 더 놔둬보세요. 겉이 타나 안 타나. 예, 이 정도, 이 정도 딱 나가면 되겠네요. 예. 공기꾼만 안 통하게. 예, 그렇게 하고.
사장님 테스트 안 해봐도 되지?
예.
그래.
예, 고생하셨습니다. 예. 저 요거 보여드릴게요.
어.
연기가 안 났어.
국내산이 조금, 조금 있어도 고기가 탱글탱글하네, 맞지? 아까 저 수입산은 우리나라니까.
이거 없네.
어? 근데 여기서 또 이만큼 돈 들여가지고 지금 수입산 하는 건 좀 그렇다니까요. 어, 뭐가, 먹어라. 이게 좀 지난 거거든? 그래서 탱글탱글해. 아, 형님! 왜 겁이 또 많습니까, 형님? 하루가.
정전기, 정전기. 정전기가 오노.
아, 또 형님 또 얼굴하고 또 안 맞게 또 겁이 걸리네.
이래. 꼼꼼하다.
예?
정전기 와서.
맞지? 오리지널도 그래도 괜찮지? 먹어봐.
많이 샀네, 근데. 많이 샀네.
응, 많이 구웠는데도, 아니, 그래도 육즙이 아직 살아있네. 국내산이 낫네. 아까 수입산 구워보니까 딱딱하더라고. 오리지널 보여.